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강의, 어, 오늘부터는 제십구 편 자장편을 에, 보시겠습니다. 자장 제십구는 모두 어, 이십오 장 스물다섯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일 장부터 보시죠. 어, 자장이왈 사견위 치명하며 견득사의하며 제사경하며 상사애면 기가이은이라 이랬습니다. 어, 여기 이제 사가 나왔는데 이 사도 논어에 몇 번 어, 제자들이 선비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 사가 우리는 그냥 선비사 이래서 선비 그러면 학자, 공부하는 사람 이렇게 에, 그 이해하는 경우가 어, 일반적인데, 어, 저것이 크게 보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 학자라는 뜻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 학자라는 말은 어, 예비 관료, 그러니까 앞으로 벼슬을 할 건데 아직은 벼슬에 나아가지 않은 그런 그 예비 관료라는 의미의 선비 이런 뜻도 있고요. 또 하나는 고대의 그 관직 체계 안에서 하급 관리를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게 벼슬을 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벼슬을 하는데 높은 지위가 아닌 낮은 지위, 그러니까 이제 대부, 대부 밑에 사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그 직치, 저, 그 품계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급 관리, 이제 저 사에도 상사, 중사, 하사 이렇게 계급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나뉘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그래서 하급 관리들을 지칭하는 선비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어, 아직 관직에 나아가지 않은 어, 예비 관료로서의 선비라는 의미가 하나가 있고, 이제 후대로 내려오면서 그게 에, 선비가 어, 관리가 아니 아직 벼슬을 하지 않은 학자로서의 이제 선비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게 되죠.
어쨌든 어, 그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봤을 때 예, 저 선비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 국정을 책임지는 위치에는 있지 않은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제 국, 소위 이제 국정을 책임진다, 나라의 정치를 책임진다 할 정도면 이제 대부 정도가 되어야 하는 거고, 선비는 아직 이제 그 정도의 지위에 가지는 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그런 지위에 갈 텐데 지금은 그런 지위에 가지 않은 이 선비들이 어떤, 어떤, 어땠으면 좋겠는가 하는 것에 관해서 이제 자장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 견위 치명하며 견득사이하며 그랬죠. 위태로움을 보면 견위, 치명, 요 치명이라는 것이, 치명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목숨을 바친다 이런 뜻입니다. 치명이. 저게 이제 목숨을 바친다는 것이 곧 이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라서 치명적이다. 뭐 어떤 사고가 큰 사고가 났을 때 뭐 치명적이다. 뭐 어떤 위험의 정도가 컸을 때 치명적이다. 뭐 이런 말, 치명적이다 할 때 그 치명이 이 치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왜 이것이 목숨을 바치다 하냐면 요 치자가 어 이런 거거든요. 임금이 있고 신하가 있으면 이 사람이 원래는 신하가 아니었던 그냥 뭐 야인이었다. 벼슬을 하지 않은 야인이었다. 그런데 그 어떤 과정이 있어서 이 사람이 이 임금의 신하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 신하가 된다는 건 뭐냐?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거예요. 이 임금은 이 사람한테 어떤 벼슬을 줍니다. 요 야인으로 있을 때는 아무런 벼슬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즉 국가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없어요. 어떤 책임을 맡은 것이 없다고요, 내가. 근데 벼슬을 받는다는 얘기는 그 국가 안에서, 정부 안에서, 조정 안에서 내가 할 일이 있게 된다는 뜻이죠. 그걸, 그 역할을 누구도 터치를 할 수 없어요. 임금으로부터 그걸 받으면. 그 권한을 내가 임금한테 받는 거예요. 그 분야의 그 업무와 관련해서는 전적으로 내가 책임지는 그 권한을 임금으로부터 받는 거예요. 그러면 임금은 이 신하한테 벼슬을 주면서 이 신하한테를 뭘 요구를 하느냐? 뭐 임금이 직접 뭐 요구를 한다기보다 이제 계약, 계약으로 치면 임금이 이 사람한테 주는 건 벼슬이고 그 벼슬에 딸린 지위와 녹봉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오는 거고, 그러면 신하는 이 임금한테 뭐를 주냐? 뭘 내놓느냐? 목숨입니다.
목숨이에요. 제 목숨을 드-, 담보로 드립니다. 그거 맡기고 제가 이거 받아옵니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직을 받, 이 벼슬을 받았으면 이 벼슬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자기 목숨을 바쳐서 해야 돼요. 이거 담보로 잡혀놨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이 신하가, 이 신하가 이 받았던 벼슬을 임금님한테 되돌려 줍니다. 저 이제 그만할래요. 사직을 하겠죠? 그러면 임금님으로부터 뭘 받아와요? 목숨을 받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숨 가지고 낙향을 하는 겁니다. 그럴 적에 에, 그 이제 조선시대 선비들이 임금님께 사직상소 같은 거 올릴 때 보면은 노, 노 대신이, 늙은 대신이 이제 평생을 조정에 이제 일을 하다가 늙어서 이제 더 이상 그런 직책을 수행할 수 없다고 사직상소를 올릴 적에 그런 말들을 해요. 걸명 뭐 이런 거. 요 목숨을 구걸합니다 라는 뜻에. 그러니까 이제 그거 달라는 거예요. 제가 맡겨놨던 목숨 주십시오 뭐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요런 구도기 때문에 여기서 요 치명이라는 것도, 치명이라는 것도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선비가 위태로운 일을 봤으면 이, 이, 이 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나라가 이, 위태로운 상황을 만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 목숨 살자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겁니다. 목숨을 바칠 각오, 그럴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게 견위 치명이고, 견득사이하며 얻을 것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하며, 얻을 것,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 나한테 어떤 이득이 될 만한 어떤 상황 조건이 내게 주어졌어요. 그걸 내가 봤어요. 그러면 내가 그걸 이제 취하기만 하면 나한테 엄청난 이득이 생겨요. 그때 뭘 생각을 해야 되냐? 그러면 이 이득의 크기가 얼마일까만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의로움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큰 이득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의롭지 않으면 그것을 취하면 안 되고, 반대로 실, 견실도 있을 수 있겠지요. 견득도 있으니까. 어떤 상황이 내게 닥쳤는데 그 상황이 나한테 뭔가 큰 것을 잃어버릴 만한 상황을 내가 만났어요. 내가 잃을 수 있는 가장 큰 상황은 뭐냐? 죽음입니다. 내가 잃은 것 중에 내 목숨을 잃는 것보다 더 큰 잃는 것이 어디가 있겠어요? 내 전 재산을 다 잃는다 하더라도 내 목숨이 붙어 있으면 그 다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전 재산을 다 지켰는데 내 목숨이 없다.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잃을, 잃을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목숨이에요. 그 목숨을 잃는 상황을 보, 보면 그 목숨을 어, 살고 싶어서 이 상황을 어떻게든 피하려고만 하기 쉬운데 그때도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의로움을 생각해야죠. 내가 이거를 하면 죽을 것이 뻔히 예상이 됨에도 불구하고 옳은 일이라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의사라고 하잖아요. 의사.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이렇게 의사. 또는 사자를 안 쓰면 의인이라고도 하거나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 얻을 것을 보면 항상 그 얻, 얻을 것, 그거에만 매몰되지 말고 이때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게 의로움이다 이겁니다. 요 여덟 글자 견위치명하며 견득사의, 요것은 앞에서 견위수명, 견의사의라는 말로도 나왔었습니다. 예, 위태로움을 보거든 목숨을 내어주고 얻을 이로움을 보거든 의로움을 생각하라, 이런 말로 앞에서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 제사경하며 상사애면 그랬죠. 제사를 지낼 때는 공경할 것을 생각하며 했는데 이 공경할 경자 나올 때마다 제가 경건함이라고, 그리고 그것은 긴장감, 긴장감이고 두려움 이런 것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공경할 경자가. 그리고 이 공경할 경자의 처음은 이 제사에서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라고 하는 것이 처음 제사에서 시작이 되었고, 예라고 하는 것이 제사에서 시작이 되었고, 그 제사에 임해, 임할 때 사람의 태도로서 요구되었던 것이 이 경건함, 예, 두려움, 긴장감 이런 거였고, 나중에 공자가 이것을 제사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 대해서 공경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사사경이라는 말을 지난번에 군자의 아홉 가지 생각할 것 중에서 공자가 얘기를 했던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사경인데 이 제사라고 하는 게 인간이 행해야 되는 여러 일들 중에 하나인 것도 맞지만 이 제사가 갖는 특별함이 이제 신에 대해서, 그것이 자연신이든 조상신이든 그 신에 대해서 인간이 이제 행위하는 것인데, 이게 이제 이런 의미를 갖는 거죠. 조상이든 아니면 자연의 신이든 뭐 하느님이든 뭐든 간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대상들이 아니에요. 어, 가을에 수확을 했는데 그 수확을 한 것이 내가 봄에 씨앗을 뿌려서 여름에 이 무더위에 잘 가꿔서 그래서 가을이 돼서 수확이 돼, 수확을 한 거라서 그것은 내가 당연히 얻을 몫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내 노력이 들어간 것도 맞지만 이게 자연의 보살핌, 더 구체적으로 신의 보살핌이 없었으면 내가 이 수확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 신들에게 감사하는 어떤 행위들을 합니다. 그래서 신에게 뭔가 감사의 표식을 전하지요. 바칩니다. 뭐 희생을 바치거나 뭔가를 해요. 그것이 말하자면 모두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그 대상이 없다고 치면 이거 뭐 다 내가 한 거지 뭔 신이 어디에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각도에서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신의 보호와 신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이런 것들을 얻게 되는 거라고 항상 무엇인가 어, 소득이 생기면 그것을 신에게 감사를 표하는 이제 그런 의식들을 해왔는데, 그게 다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내 믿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이 믿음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어, 어떤 풍요로운 내가 원했던 것보다 혹은 원한 것만큼의 어떤 소득이 생겼을 때도 이게 나 혼자 잘나서가 그런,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겸손함의 표시이기도 하, 하지만, 또 하나는 매년 풍년만 들 수는 없는 거거든요. 흉년이 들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은 상황이 닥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도 내가 잘 됐을 때 신의 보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잘못된 상황이 닥쳤을 때도 나는 의지할 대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어, 당연하게 얻을 몫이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만약에 그게 어떤 자연재해라든가 어떤 어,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에서 내가 대단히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걸 이제 어떻게 그, 부, 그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넘어갈 수 있겠느냐고요.
그래서 어, 좋을 때도 신에게 감사할 뿐더러 나쁜 상황에서도 신에게 의지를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나, 내 자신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그렇게 또 희망을 놓지 않고 그렇게 버텨나갈 수 있는 힘도 다 이제 이 제사와 관련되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사가 보이지 않는 신에 대해서 그냥 없다 생각하지 않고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 공경할 것을 생각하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런 의미도 있죠. 보이지 않는 신에 대해서도 감사함을 표할 수 있다면 정말로 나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을 준 누군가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내가 당연히 보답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더 분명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신의 도움, 신의 은혜를 느낄 수 없는 사람은 진짜 사람으로부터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도 그게 전부 저, 지가 잘나서 자신의 힘에 당연한 몫으로 이렇게만 어, 오만하게 생각을 가, 생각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앞에서 그런 말을 했던 게 있죠. 학이편에서 증자가 했던 말인데 어, 신종추원, 신종추원이면 그러니까 사람이 죽은 마지막, 마지막을 신중히 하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돌아가셔, 돌아가시는 그 장면에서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신중히 하고, 멀리 계시지만, 즉 이미 돌아가셔서 저 세상에 계시지만 그분들을 망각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추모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요것이 이제 상례고 요것이 제례예요. 이렇게 신종추원을 하면 민덕, 백성의 덕이 귀후, 백성들의 덕이 후한 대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말을 증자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반대로 하자면 이 후하다의 반대는 박이니까 백성들의 덕이 야박, 각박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야박하거나 각박해지는 게 아니고 천박해지는 게 아니고 후한 대로 돌아갈 거라는 말은 백성들이 점점 후한 덕성을 가진 사람들이 될 거라는 거예요. 신종 추원을 하면. 그 이유가 그거였거든요. 사람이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죽었으니까 더 신중히 그 마지막을 예우를 하고 돌아가셨다고 이제 우리가 잊어먹고 사는 게 아니라 돌아가신 분도 끊임없이 내가 추모를 하고 생각을 하고 그리워하고 하면 내 눈앞에 살아있는 분에 대해서야 더 말할 게 뭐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석을 이거를 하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제사에 공경할 것을 생각하고 상례의 슬픔을 생각한다. 이것이 요게 여기하고 요게 여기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선비가 이렇게 한다면 기가이은이라 그랬죠. 그러면 그분은, 그는 괜찮은 사람일 것이다. 그런 서, 그 선비가 이렇게 한다면 그 선비는 괜찮은 선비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또 하나 이제 여기서 많이 등장하는 게 생각할 사자인데, 생각할 사, 생각할 사, 생각할 사. 여기는 생각할 사자 아니지만 생각할 사자가 많이 드러나는 것은 아마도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비는 책임을 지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앞으로 앞으로 이제 미래에 언젠가 책임을 질 위치에 갈 사람이라서 이제 평소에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해야 어, 그래야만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위치에 갔을 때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다 하는 그런 의미도 담겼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장 보시죠. 자장이 왈 집덕 불홍하며 신도 부독이면 언능 위유며 언능 위물이요 그랬습니다. 덕을 잡음이, 자장이 말했습니다. 덕을 잡음이 넓지 않으며 도를 믿음이 독실하지 않, 않다면, 못하다면 이랬습니다. 여기에 이제 덕이 있고 덕이 나왔고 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전히 헷, 어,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어, 덕은 뭐냐? 그러면 덕은 기본적으로 덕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나한테 있는 거예요. 덕은. 나입니다. 나, 나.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어, 그 덕성, 저것은 나한테 있는 것. 이 덕자는 득자하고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얻을 득, 내가 가지고 있는, 얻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덕이 이 후할 수도 있고, 그럼 후덕하다 이러는 거고, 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덕이 얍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박덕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 덕은 이제 내 안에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 내게 축적되어 있는 것인데 그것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두터울 수도 있고 얇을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왕이면 크고 많고 높고 두터우게 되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덕을 내가 잡아야 돼요. 요, 요 잡을 집자는, 이 잡을 집자는 꼭 쥐고 놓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홍하지 못하다, 넓지 못하다, 그러니까 비좁다, 좁다 이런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 덕이 이제 아, 아까 말한 것처럼 두터워야 되고 또 커야 되고 높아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많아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반대로 어, 얇고 좁고 낮고 음, 뭐 작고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불홍이라는 말은. 그 다음에 신도 불호, 부독이면 하면 이 도는요, 도는 나한테 있는 게 아닙니다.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도는 길이에요. 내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내가 지향하는 목표가 있어야 돼요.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 그 코스가 도입니다. 아직 나는 그 길 끝까지 가보지 않았어요. 그거는 내가 사는 동안 계속 가야만 하는 삶의 목표니까 죽는 날까지 가는 것뿐입니다. 근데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저 끝에 내가 원하는 그 목적지에 깃발이 꽂혀 있을지 아닐지 나는 사실은 몰라요. 모르죠. 그러니까 그 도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는 어떤 대상이냐면 믿음의 대상일 뿐이에요. 거기에 그것이 있을 거라고. 사실은 엄격하게 따지면 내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너 가봤어? 그러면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봤어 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래 불확실해요. 그렇지만 틀림없이 거기에 그것이 있을 거라고 믿고 가는 겁니다. 지금 제가 서울에 있지만 부산에 해운대 바닷물이 있을 거라는 걸 제가 어떻게 여기서 증명해 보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올 여름에 내가 해운대 바닷가에 가겠다 하면 나는 틀림없이 거기에는 해운대 그 바다가 있을 거라는 걸 믿고 나는 거기를 가는 거죠. 가보니 없을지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정황상 많은 사람들이 해년마다 그 부산의 해운대에 가서 해수욕을 한다고 하고 그것이 오랫동안 그 정보가 축적되어 있었고 많은 사람이 실제 갔던 증언담들이 있고, 그러니까 나는 오늘 올해 처음 해운대 해수욕장을 가지만 거기 가면 바닷물이 있고 그 바닷물에 가서 나는 해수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길의 끝에 거기에 가본 적이 없지만 많은 성현들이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이야기를 한 증언들이 있고 실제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충, 추천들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나도 그 길이 옳을 것이라고 믿고 그렇게 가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라고 하는 건 믿음의 대상입니다. 근데 그 믿음이 독실하지가 못하다면, 믿기는 믿는데 독실하지 못하다면이에요. 덕을 잡는데 그 덕을 잡음이 넓지 못하고 도를 믿음이 독실하지 못하다면 언능 위우며 언능 이물이요. 어찌 있다고 할 수 있으며 어찌 없다고 할 수 있겠는가 이랬습니다. 이것을 도덕이 이러면 있다고도 하기도 뭐하고 덕을 안 잡은 건 아니거든요. 도를 불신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도를, 덕을 잡고 도를 믿고 있으니까. 없을 요 망자는 무라고 이거하고 똑같이 읽습니다. 무라고 할, 어찌 능히 무라고 하겠느냐? 무라고 할 수 없다. 근데 넓지 못하고 독실하지 못해요. 그러면 이게 확실하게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러기도 뭐하고 있다고 할 수도 없고 없다고 할 수도 없고 애매하고 어정쩡하고 예, 긴가민가스럽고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자, 어, 자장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덕을 잡으려면 넓게 잡고 도를 믿으려면 독실하게 믿어라. 이 말을 하고 싶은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